정확하게 파악해야 되고 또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뭐 강제하든 어떻게든 간에 본인의 책임이 되는 거죠. 이게 지금 기본적인 거야. 이렇게 되면 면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형사소송법 제13조 D항에 보게 되면 자, 법원은 shall exonerate it, 뭐뭐 하도록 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면책해야 된다. 의무적으로. 어떤 경우에 자, pre-trial dismissal, 자, 공판 전에 기각된 경우에 혹은 다른 공판 전 사항 자체가 특히 여기서 피고의 사망이라든지 또 기타 유사한 diversion은 뭐 민법상은 뭐 우리가 torts는 뭐 횡령이라는 말도 있고 그러는데 하여튼 유사한 사항이죠. 이 사망했다든지 그런 유사한 사항이 발생된다 그러면 우리가 출두 외 보석금에 대한 더 이상의 필요가 배제되는 거죠. 배제된다. 뭐 사망했으면 뭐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요. 그리고 13조 2항에 보게 되면 다른 경우에 자, 어떤 결정, 자, 보석금을 면책할 것이냐 말 것이냐라는 결정은 뭐 오로지 뭐 판사에 있는 거죠. 법원의 판단에 있다. 법원의 판단에 있다. 결국은 결론은 법원의 판단에 있죠. 판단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뭘까요? 이 사람은 죽지도 않고 죽으면 못 나타나잖아요. 외국에 갔으면 못 나타나죠.
네?
외국에 갔으면.
외국이 뭐예요?
외국에 갔다.
네.
그러면 못 나타나.
음, 그럼,
그러면 그것도 해당이 돼요. 일단 뭐 자기 관할을 떠났으니까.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자기네 관할에 있는 거예요. 관할에. 그죠? 우리 같으면 예를 들어서 한국에, 대한민국에 있는 거죠. 어디 중국이나 베트남이나 간 게 아니고. 그럼 우리 지금은 뭘까요? 우린 여러분들이 변호사가 아니고 검사예요. 검사보. 그런 관점에서 이걸 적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뭘까요? 뭐 그렇게 입증 책임을 상대방이 해야 되는 입증 책임이 있는 거죠. 상대방이. 또 이 상대방이 입증 책임 전에도 이미 계약으로 두 사람이 이 보증금이죠. 보증금, 보석금을 갖다 놓고 내가 참석하겠다라는 그런 계약을 한 건데 참석 안 한 거죠. 이게 잘못인 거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돼요? 자, 항소인 자체가 뭐라 그래요? 여기서 이제 respondent니까 이제 상고인 되겠죠. 자, 보석금이라는 것은 자, 몰수다. 우선 이제 국가가 이제 주장하는 거죠. 상대방이 이제 소를 제기했으니까 피상고인이 되겠죠. 국가가 자, 이거 당신 보험회사 자체가 뭘까요? 로저가 뭐 날아갈 거죠. 이미 도망갈 거라고 알 수 있지 않았느냐라는 거죠. 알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계약 분쟁의 당사자들은 당연하게 이 사건과 관련한 위험 부담에 대해서 책임져야 되죠. 위험 부담, 그 위험을 지도록 되어 있는 거죠. 어떤 경우에 이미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일반적인 민사상의 계약상의 책임이 있는 거죠. 알거나 알 수 있었을 때는 뭘까요? 계약상의. 그건 우리 같은 우리 민법은 무효죠, 무효. 알거나 알 수 있었을 때. 왜냐, 뭐냐? 무효냐? 왜 무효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 예를 들어서 A와 B가 계약했는데, B라는 사람이, 어떤 목적물에 대해서, 이 목적물이죠. 이 목적물에 대해서 어떤 내용을 미리 사전에 알고, 의도적으로 계약한 경우가 있겠죠. 의도적으로 한 경우는 뭘까? 이 사람이 지금 모르는 상태에서 이 사람이 계약을 했다. 어떻게 돼요? 계약이라는 건 우리가 동등해야 되겠죠. 동등해야 되는데, 그죠? 어떤 mistake라는 것을 사실을 사전에 이 사람이 알고도 불구하고 계약하게 되면 뭘까요? One side, one side, 소위 one side 한쪽에 mistake가 되는 거죠. 이건 뭘까요? 여기서는 우리가 무효가 될 수 있죠. 무효. 그렇다 그러면 여기서 자, 이 보험회사라는 것은 자, 어떻게 본인이 로저라는 사람이 결국은 도망갈 것이라는 그 위험성을 알았느냐라는 것은 뭘까요? 우리 국가에서 우리가 입증할 필요가 없는 거죠. 국가가 입증하면 국가가 어떻게 입증해? 그거 상대방 계약이니까 상대방이 알아서 해야지. 그죠? 그래서 로저가 이제 어떻게 보면 콜롬비아 driver license도 제출하게 되고 Social Security card도 제출하고 다른 이제 필요한 본인이 살고 있는 그러한 자신의 관련 내용들을 이제 문서를 제출한 거죠, 법원에. 그런데 이제 이 제출된 서류가 이제 허위 서류죠. 허위 서류인 경우, 그죠? 허위인 경우죠. 허위 제출한 서류죠. 이런 경우는 본인이 아닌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위조했다든지.
Fraudulent니까 뭘까요? 이 사기성인, 사기인, 우리 같은 뭘까요? 문서 위조, 이런 거죠. 그래서 어떨까요? 입증이 없다는 거예요. 뭘 보여주지 않고 있다는 거죠. 보증회사가 어떻게 돼요? 보증회사 자체가, 자, 이러한 합리적인 의심을, 그죠? 본인 이 사람이 도망칠 거라는, 그죠? 보석금을 제출했을 때, 제출했을 때, 로저라는 사람이 도망갈 거라는 그런 합리적인 의심을 가졌어야 되는데, 그죠? 가졌어야 되는데, 그죠? 그걸 우리가, 그러한 것도 우리가 입증을 다 못하고 있다는 거, 그죠? 못하고 있다. 따라서 법원에서 뭐라고 이제 판시하냐면, 자, 결국은 어떻게 돼요? 이 보증회사가 결국은 어떻게 돼요? Cannot be faulted. 자, 뭐 과실이 어떻게 돼요? fault는 과실이 있다. 그러죠. 과실이 있다. 과실이 있을 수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 보험회사 자체가 어떻게 했냐? 로저가 나타날 것이라는 그러한 선의의 생각으로 우리가 보증금을, 보석금을 제출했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이미 알거나 알 수 있었던 게 아니고 이미 이 서류를 다 제출했는데 당연하게 제출할 거는 결국 나타날 거는 본 거죠. 본인은, 보증회사에서는. 근데 이 사람이 도망갈 거라고 미리 알았다 그러면 그건 계약 위반이죠. 그건 뭘까요? 보험회사의 악의죠, 악의. 지금 이 선의야, 선의. Good faith죠, good faith. 자, 이게 good faith라는 건 뭘까요? 자, 이 in the good faith라는 게, 선의로, 악의를 뭘까요? 알면서도 불구하고, will, 그죠? 의도적으로 한다든지요. 의도적으로, 혹은 knowingly. 알면서도 불구하고, willfully, knowingly. 알면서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했다니. 그러니까 우리가 결론이 어떻게 해요? 자, 보증회사의 책임이 어떻게 돼요? 정당하게 행동했다는 뜻이에요. 보증회사 이 사람이 이미 서류를 다 제출했기 때문에 로저가 당연하게 법원에 출두할 것이라고 이제 생각하고 행동한 거죠. 자, 그렇다면 뭘까요? 자, 이 소위 고등법원에서의 거부한 명령은 어떻게 명령은 소위 자, 몰수를 무효화시키는 고등법원에서의 신청을 거부한 명령을 우리가 뒤집는다. 뒤집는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뽑아야 될 건 뭘까요? 자, 계약이라는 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내가 알 수 있었느냐, 그죠? 몰랐느냐, 뭐 이런 거 중요하죠. 이게 선의냐 아니냐. 여기서 우리가 따질 것은 두 가지예요. Contract이다. 두 번째는 이 사람이 도망가는 것을 알 수 있었느냐. 그죠? 이렇게 따져봐야 되겠죠. 첫 번째 판례는 이제 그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고, 두 번째 판례를 보게 되면 요것도 bail bonds라는 이건 고등법원 이제 판결문이죠. 여기서 보게 되면 자, 이것도 이제 bonds 회사가 이제 5만 5천 달러로 보석금을 형사 피고인인 제리 마셜한테 이 사람도 2003년도 4월 달에 마약으로 기소된 사람으로서 이제 5만 5천 달러를 이제 보석금을 이제 회사에서 지불했네요. Surety가 회사죠. 회사에서 이제 지불했어. 근데 이제 피고가 이제 결국은 7월 달에 이제 pretrial conference에 출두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 사람이 그 변호인 자체가 이제 판사한테 뭐라 그러냐면, 자, 피고 자체가 뭘까요? 야, 현재 프랭클린 교정국에 구류 중이다. 이미 뭘까요? 자, 이건 불가피하죠. 내가 출두하려고 하는데 이미 다른 주에 이미 형무소에 지금 들어가 있어. 그럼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출두할 수는 없죠. 기본적으로 뭐 데이터베이스 딱 두드리면 나오죠. 이 사람 뭐 현재 어디에 검거돼서 형사. 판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심 날짜를 원심 그죠? 재판 날짜를 잡고 검사로 하여금 자, 이 writ of habeas 그죠? Habeas corpus죠. Habeas corpus죠. 보통 이제 구속 적부심이라든지 인신 구속 habeas corpus 헌법상이죠. 그죠? 영장으로 이제 명령한 거죠. 뭐라 그러냐면 자, 피고로 하여금 자, pretrial conference를 위해서 피마 카운티로 자, 이송해라 라고 이제 한 거죠. 이제 판사가 이제 뭘까요? Writ of habeas corpus로 해서 이 사람이 타주의 형무소에 있는 사람을 인신을 이제 끌어서 이제 이쪽 재판장으로 오는 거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같은 게 뭘까요? 보통 이제 재판이 완전히 끝나지 않게 되면 무죄 추정 원칙이니까 어떻게 돼요? 무죄죠. 그러니까 주로 어디 가 있어요? 형무소에 가지 않고 구치소에 가 있죠. 구치소. 구치소에 가 있죠. 구치소. 구치소하고 형무소는 틀려요. 형무소는 완전히 형을 sentencing이 받고 이제 판결이 난 사람은 글로 다 가는 거고, 구치소는 이제 임시로 이렇게 가 있는 사람들. 아직 재판이 계속 진행 중인 사람들 구치소에 가 있어요. 그죠? 알았죠?
네.
어.
그래서 이제 국가가 결국은 이제 그죠? 이 영장으로 피고를 우리가 신병을 확보를 못했어요. 못해서 결국은 어때요? 국가가 신병을 확보를 못했다는 얘기는 미국 같은 경우는 좀 이제 각 주마다 틀리니까 결국은 이제 판사가 5만 5천 달러를 이제 보석금을 그냥 몰수해 버렸어. 그러니까 할까요? 보증회사에서 이제 어필한 거죠. 항소한 거예요. 항소. 아, 이거 지금 뭐 타주에 지금 저기 형무소에 지금 구금 상태인데 어떻게 오느냐? 그리고 뭘까요? 아니, 판사도 지금 뭐 이 사람 영장을 통해서도 이렇게 신병을 확보 못했는데 어떻게 조금 이제 그건 부당할 수도 있죠. 이건 이제 일단은 보증회사에서 이제 어필한 케이스예요. 이거 보게 되면 우리가 룰을 잘 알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떻게 되나요? 이 케이스를 보게 되면 우리가 그 보증회사에서 뭐라고 이제 항변하냐면, 자, 뭐라고 항변해요? 자, 피고는 뭘까요? 자신의 의지로 출두할 수 없다니. 출두할 수 없는 게 아니다. Did not fail, 그죠? 출두할 수 없는 게 아니다. 자, 그러니까 뭘까요? Surety 자체가 뭘까요? 당연하게 피고가 출두할 수 없는 거죠. Produce라는 것은 이제 법원에 이제 참석하는 거니까 할 수 없는 거에 책임을 질 수 없다는 뜻이죠. 질 수 없다. 다시 말하면 뭘까요? 보증회사에서는 뭘까요? 누군가의 어떤 과실일 수 있지만 bonds회사 한마디로 피고가 기술적으로, 그죠? 그렇다 그러면 기술적으로 technically 뭘까요? 실제로는 뭐 위반한 게 아니지만 기술적으로 일단 석방 조건을 위반했다라고 이제 하는 거죠. 누군가의 과실이 있지만 하지만 어떻게 보증회사죠. 그 defend technically 하는 뭘까요? 뭐냐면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어떻게 돼요? 전쟁은 아니지만 technically at war야 with North Korea.
No.
응? Technically.
Technically no is
그러니까 지금 technically 언제 쓰냐면 일단은 뭐 기술적으로 하여튼 현상으로 볼 때는 전쟁은 아니지만 하여튼 상황으로 봐서는 전쟁 상태지. 두 나라 싸움하고 있지 않지만 핵 만들죠. 지금 뭐 미사일 쏘죠. 이런 게 technically죠. 그러니까 뭘까요? 자, 일단 피고가 지금 타주에서 형무소에서 지금 구금 상태인데, 자, 검사가 지금 한마디로 신병을 확보 못한 상태고, 결론적으로 거기에 대한 책임은 뭘까요? 석방 조건이 뭘까요? 한마디로 석방 조건이 계약을 위반했잖아. 일단은 네가 해야지 왜 국가가 해야 되냐 이거죠.
그래서 궁금한 게 그 bond agreement가 누구와 누구와 간의 계약인지 헷갈리는 게 제가 처음에 들었을 때는 정부와 피고인의 계약이라고 들었는데 지금 보면 정부와 surety의 계약으로 지금
예. 그러니까 이제 계약이라는 것은 family하고 국가의 계약일 수도 있고, 돈이 없는 사람은 이제 surety라는 이제 기관을 통해서 보증을 받고 국가와 계약할 수 있고, 그 대신 이 사람이 신병을 확보해야 돼. 확실한 신병을 확보가 안 되게 되면 몰수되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구상권, 여기 이 피고한테 구상권을 행사해야 되는데 이게 애매하지 않아 도망다니는데 구상권 재산을 우리가 확보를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 surety라는 건 어떻게 보면 연대 서명도 하고 가족들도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보석금 자체는 그래요. 가족들이 많이 이제 하죠. 가족이나 친척들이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surety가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어.
그러면 이제 그 보석금으로 해서 풀려나는 계약은 정부와 피고인이 아니라 피고인을 대신해주는 surety와의 계약이네요.
대신해서. 그렇죠. 그렇죠. 계약이죠. 그 대신 이제 신병은 네가 확보하라는 뜻이에요. 네가. 그죠? 그렇게 해야 되겠죠?
아니, 그러면 회사가 검사도 아니고 신병을 확보하는데 그 보증회사가 신병을 확보를 해야지 되나요?
그렇죠. 왜냐하면 돈을 주고. 그 사람 보험을 준잖아요. 보증회사가 있잖아요. 보증회사. 우리 전세 보증 있죠?
그냥 사회기업에 불과한데 그 국가가 그 피고를 이렇게 신병 확보하는 건 국가의 역할인 것 같은데.
그건 이제 우리나라 케이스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 관할이 틀려가지고 범죄인들 혹은 뭐 죄수들 형무소에 있는 것들을 넘기기가 힘들어. 연방법이 있어가지고 그 interstate로 넘기기가 힘들게 돼 있어. 우리 같으면 저쪽 제주도에 있어도 그냥 끌고 오면 끝나는데 검찰에서. 미국은 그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자국 주민을 <clears throat> 보호할 의무가 있어. 그러니까 다른 쪽에 가게 되면 더 뭐 이 형량이 높다든지 그렇게 되면 이제 헌법상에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냥 이렇게 안 보내. 절차도 복잡하고 또 이게 그런 여러 가지 그 많은 시간도 걸리고 그러다 보니까 딱 timely하게 그 피고를 인도를 못해요. 인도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야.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뒤를 한번 보게 되면 돼요. 뒤를 보게 되면 조금 이해가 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 관할에선 뭐예요? 오래된 우리가 판례다 그랬죠. well settled니까 오랫동안 우리는 이러한 사건에 대해서 법원에서 우리가 판결한 판시 내용들이다 아니죠. 자, 보증회사가 자, 피고가 출두 안 한 거에 대한 위험 부담을 져야 된다는 얘기죠. 져야 된다. 국가가 할 필요 없어요. 국가가 행정력 혹은 돈을 낭비하면서까지 그 사람을 비행기 태워가지고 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해서 네가 그 재판 날짜 되면 근처에 불러들여가지고 출두하도록 강제를 해야지. 그러면 뭘까요? 국가에서 어떻게 돼요? 이런 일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석방 안 하죠. 너 저 도망갈 위험이 있으니까 석방 안 해. 그럼 뭘까요? 항상 구치소에 가 있는 거죠. 근데 가족이 가서 사정하고 보석금을 내고 우리가 책임지겠다고 하니까 계약상 한 거죠.